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건 목사입니다. 이 소강석 목사가 이번에 정율성 기념공원을 조성하는 것에 대해서 이 납득하기 어렵다. 그리고 정율성 탓에 광주가 좌파 성지로 각인되어질까 걱정한다. 반대한다. 이렇게 하면서 교계의 신문, 이제 교계의 언론 같은 데도 올라와 있고요. 오늘 아침에 또 마침 종교 기자가 또 인터뷰를 해서 조선일보에도 신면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사진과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제 올렸다고 하면서, 자, 어떤 내용, 성 목사 광주 정율성 기념공원 납득하기 어려워하고 이렇게 크리스찬 투데이지에도 올라와 있네요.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조선일보 이런 데도 올라와 있는데요. 이 페이스북에 글이 올라온 것을 요약하면은요. 이 자시 정율성 기념공원 문제로 정치권이 공방이 뜨겁다. 저도 호남 출신입니다. 20대에는 광주신학교를 다녔는데 5.18 광주 민주항쟁을 겪었습니다. 정율성 기념공원 한눈으로 볼 때는 일리가 있지만은 두 눈으로 볼 때는 아무래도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하는 합니다. 그는 분명히 중국 중공군이었고 팔로군 행진곡을 작곡한 사람입니다. 북조선 노동당에 입당하여 6.25 전쟁 당시 중공군 일원으로 참전을 하였고 조선인민군 행진곡을 작곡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광주가 민주화 성지가 아닌 좌파 이념의 이미지로 인각된다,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호남 지역은 6.25 때 공산당으로부터 가장 많이 순교를 했던 곳입니다. 하고 한 눈이 아닌 두 눈으로 역사를 보고 해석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자, 인터뷰를 할 때는, 자, 이게 이제 자신의 순교 기념관 영광 전남 이 기념탑에 가서 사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시인의 그러니까 여기에 문정희 호남 시인의 눈물은 어디에 하는 그런 이제 시를 읽고 자신을 거기에 대입을 시켰는데요. 자, 그 시가 내용이 한 눈 가진 사람과 두 눈 가진 사람이 서로를 병신이라고 우기고 있다. 나는 울었다. 그런데 내 눈물은 어디에 두나? 좌파도 우파도 아닌 내 한쪽 눈 어디로 갔을까? 내 눈물은 어디에 두나라고 했던 이 시를 읽고 자신이 어젯밤 시를 읽고 잠들었는데 나도 일어나자마자 한쪽 눈만 뜬 것 같아 거울로 달려갔다. 다행히 두 눈이 붙어 있었다. 이렇게 이제 우스개로 말을 하면서 이 내용이 자신도 두 눈이 분명히 좌우 눈을 효율성 있게 그러면서 자신은 이렇게 잘 그 분간을 하고 있는데, 이 좌우에 여기 좌파도 우파도 아닌 내 한쪽 눈 어디로 갔을까? 한쪽 눈만 바라보고는 안 된다. 자, 이렇게 이제 자신을 자기는 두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이런 인지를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은 정치인으로서가 아니라 종교 지도자 한 사람으로 이 글을 쓰는데, 자신이 호남 출신으로서 호남의 민주화 성지가 광주는 민주화 성지가 되어야 되는데, 5.18 민주화 정신이 훼손당하고 이 좌파 이념의 이미지로 인각되면은, 각인되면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6.25 때 공산당 때문에 호남 지역이 가장 많은 흘렸다고 하면서 이제 77명이 공산군에 학살당했던 저 호남 전남 염산 영광 염산교회 이야기를 하고요. 기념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려서 이렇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예, 기독교 순교자 기념탑 77명이, 예, 여기뿐만 아니라 호남에 가면은 이렇게 기념관 세워놓고 한 곳이 또 강경 같은 데도 가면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을 사진을 올려놓고요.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 그러나 나는 종교 지도자로서 때로 선지자적 역할을 해야 할 때가 있다. 내 양심을 억누를 수 있었지만 페이스북에 올리기로 했다고 하면서 밤새 동안에 지웠다가 썼다 하면서 고민하면서 이렇게 인터뷰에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페이스북에 올리게 됐다. 고민을 왜 했는지 저는 이 소강석 목사 이 많은 이제 유튜브를 올리기 때문에 이 심정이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자기는 조화롭게 두 눈을 가지고 보는데 한쪽으로 편향되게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이 고민이 올릴까 말까 고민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소강석 목사는 정말 그 뭐 따르는 사람 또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 상당히 이 이념 문제에 있어서 자신은 선지자 역할을 해야 할 때가 있다 하면서 지금 우리나라가 정말 그 새롭게 정권이 바뀌면서 문정권에서 이 윤 대통령으로 우파 정권으로 바뀌면서 여기에 엄청난 많은 이념 문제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많은 이 논란을 지금 가져오고 전 세계적으로 이 문 대통령이 논란을 가져왔죠. 예, 뭐 북한 인권 문제라든지 정전, 뭐 평화 어쩌고 해가지고 트럼프를 운전자 노릇 해가지고 어떻게 해보겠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이 많은 그 좌편향적 갈라치기, 이런 무리가 이념적인 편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나라가 지워질 뻔했던 그런 위기를 겪었는데요. 이 이념 문제에서 소강석 목사는 정말 이해 불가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윤 정부에 이제 새로 들어서니까 또 이 숟가락을 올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이 옛날에도 있었는데요. 정권만 바뀌면은 빨리 달려가서 끌어안는 그런 스타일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 이중잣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는 6.25의 참전용사 십몇 년 동안 반공 이데올로기 이념을 너무 우리가 인식하지 않을 수 있죠. 기독교 안에서는 이승만과 더불어 이런 이념에 대해서 반공산주의에 대해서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너무도 뚜렷하게 역사상 70년, 이 80년 동안에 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엄청난 많은 우리의 피를 흘리고 했기 때문에요. 그런데 6.25 때에 호남인이 가장 많이 순교를 했다 하면서 이 십몇 년 동안 이 6.25의 참전용사를 기리고 한 사람이 선지자 역할을 해야 된다고 여기서도 말하는 사람이 왜 지난 5년 동안에 문정권 정부 때 그는 왜 호남인으로서 이런 사람으로서 왜 이렇게 대통령 문재인 때에 반미, 친북, 친중으로 극단적으로 그렇게 해서 완전히 이 해양 세력 끊고 북쪽으로 향하여 가려고 운전자 노릇을 그토록 해서 이렇게 많은 실패를 하고 엄청난 많은 문제를 지금 야기시켜 놓았는데, 지금 이 정부에서는 반국가 세력, 종북 세력에 타령하는 사람들, 이토록 이렇게 이 모든 그 통합보다도 지금 이념이 더 중요하다. 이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말할 때는 여기에 이 정치에 있어서는 문재인, 그리고 종교, 특히 기독교계에 있어서는 소강석의 책임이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무슨 제가 안 편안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잘 보십시오. 왜 그러느냐? 왜 문재인 때 이재명을 찍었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완전히 문재인과 이재명과 박지원, 뭐 안수를 받았으면 좋겠다. 뭐 별거 이야기를 또 그리고 점을 잘 짓다. 이인영은 또 얼마나 가까웠습니까? 북한 돕기에 그렇게 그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하자고 큰 소리를 다 큰 교회 모여갖고 앞장서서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윤미향에 대해서는 왜 이토록 정말 반기독교적인 이 간첩 이상의 사람, 윤미향과 그 남편, 이런 데 대해서는 어떻게 한마디를 하질 않았냐 말이죠.
예, 그리고 이 코로나 정국 때 가장 문 대통령이 지금 지나났고 이 판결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혐의 없다고. 그렇게 했는데도 그때에 가장 앞장서서 우리가 회개합니다. 잘못을 그때 교단 그 대표를 하면서 말이죠. 한국 최교의 대표를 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잘못이 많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이런 억압 정책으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당한 어려움이 얼마나 컸습니까? 거기에 제일 앞장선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이 소강석 목사입니다. 예. 그리고 또 전광훈 목사 애국운동하는 일에 가장 대척점에 서서 맞서고 대립적인 관계를 갖고 형성해 있는 사람이 바로 소강석 목사입니다. 자, 이 정도에 대해서 자기가 선지자 역할을 하고 이런 정율성에 대해서 좌파성 이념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정말 이중적인 잣대, 조금 더 세게 이야기하면 이중성이 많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한국 교회의 뭐 연합운동이라든지 대표성을 가지면 안 된다. 예. 중부 지역의 사람들이 대표성을 어떤 면에서는 가져야지, 이런 사람이 한교총 대표가 되고 지금 통합운동위원장이 되어지고 이런 일에 이 앞장설 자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전혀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이런 정부에 있어서 나서기 좋아하는 그런 그 성격, 이런 것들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도 또 이렇게 자신이 이런 그 모순, 이런 그 이중성, 이중잣대, 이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